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최초로 상장된 스팍스그룹의 스팍스 자산운용 한국법인에서 투자 전략 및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김경탁 상무라고 합니다. 금일 일본 은퇴부자 및 세대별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는 일본 투자의 기회라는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일본이란 국가에 대한 선입견을 버려야지 이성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본은 현재 엔 약세 때문에 GDP가 4위로 밀렸지만 독일과 여전히 세계 3위권 경제대국을 이루고 있고 GDP 구성 요소 중 내수 소비가 55%가 넘어가는 매우 큰 내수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20세기 미국 달러 패권 시대에 미국의 GDP의 70%까지 따라잡았었고 또 한때 1인당 GDP는 일시적으로 미국을 넘었던 그런 국가입니다. 또 한국과 비교해 가면서 현재 엔화가 상대적으로 또 약세이기 때문에 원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본에 투자할 포인트가 없을까 생각하시면서 들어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자산은 금융자산과 비금융자산으로 나뉩니다. 금융자산은 예금, 주식, 채권 등이 있고 비금융자산은 부동산, 예술품, 자동차 등이 이에 속합니다. 일반적으로 부자를 나눌 때 금융자산을 기준으로 순자산 1억엔 이상을 High Net Worth Individual이라고 하고 그 기준점이 됩니다. 그 기준점으로 보았을 때 차트에서 보시면은 초부유층과 부유층이 약 일본 인구의 3% 정도에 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 부유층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 2025년 7월 블룸버그가 발표하는 세계 500대 부자 명단에 일본인은 4명이 있습니다. 그 수가 적어 보이지만 은행 지분, 즉 신탁을 통해서 기업에 투자된 지분의 원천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그 수는 실제로 더 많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재밌는 사실은 World Wealth Report 2025를 보면은 일본의 도쿄 백만장자의 수가 약 29만 2천 명으로 뉴욕과 샌프란시스코에 이어서 세계 3위, 또 아시아에서는 가장 부자인 도시가 바로 도쿄입니다. 두 번째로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일본의 고액 자산가의 부가 8.2% 그리고 인구가 5.6% 증가했습니다. 이유는 일본의 디플레이션 종식, 엔화 약세, 기업 개혁에 대한 낙관론으로 니케이 지수가 작년 19.2% 올랐기 때문입니다. 이건 대만에 이어서 아시아에서 두 번째 높은 주식 성과이고요. 디플레이션 시기에는 내일 가격이 떨어질 물건들을 구매를 계속 미루다 보니 생산자와 소비자가 악순환에 빠지지만 가격이 상승하는 인플레이션 시기에는 어떤 생산자와 소비자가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국가, 즉 일본이나 독일 같은 국가가 큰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4년에 매우 유사하게도 일본, 독일 모두 19% 정도 오르면서 그것이 증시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일본이 임금 상승이 꾸준히 되면서 기업 매출이 상승이 되고 다시 한번 고용과 임금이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선순환 사이클에 진입을 하였습니다. 일본 은퇴 부자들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절제된 소비 습관과 저비용 라이프 스타일로 저축 중심의 어떤 세대 문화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본 회사에서 제가 느낀 점 중에 하나는 60세 이상의 나이가 좀 있으신 직원분들도 차가 없이 그냥 지하철이나 버스 타고 많이 다니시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이런 것처럼 고급 소비보다는 건강, 교양, 가족 중심의 지출을 선호하고 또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에 따라서 스스로 책임지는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이 그 첫 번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세금 상속 가업 승계에 대해서 높은 민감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상속세 절감을 위해서 생전증여를 많이 하고 있고요. 부동산 명의 분산을 하고 있고 또 가족 신탁을 활용해서 가족 단위로 재산을 관리하는 게 그 특징입니다. 일반적으로 이거를 일본어로 모노즈쿠리라고 하는데 지혜와 노하우를 전수하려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일본 내부적으로도 일본 단카이 세대가 상속자를 찾지 못해서 기업 승계가 어려운 기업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가지 PET 회사들이 이 기회를 많이 잡으려고 일본 투자를 많이 늘리는 실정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은퇴 후에도 봉사, 강의, 지역 활동 등을 통해서 사회적 위상 유지 및 여행, 골프, 미술, 음악 등 취미 활동에도 시간과 자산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또 일부는 비영리 단체 운영이나 창업 등으로 제2경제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종신고용 시대의 장기 근속과 연공서열 시스템으로 상대적으로 고액 퇴직금을 수령한다는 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중연금 구조로 인해서 노후 소득 기반이 매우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현역 시절부터 자산을 잘 쌓았고 대기업 임원, 전문직으로 안정적인 고소득 직업군 출신들이 많은 것이 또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그 특징인데요. 아무래도 1980년도부터 90년대까지 일본의 도쿄, 오사카, 요코하마 등지에 주택 또는 투자를 부동산으로 많이 한 것이 그 특징입니다. 그래서 그런 안정적인 부동산 임대 수익을 바탕으로 생활비를 어느 정도 충당을 하면서 자녀에게도 상속을 하는 실정입니다. 여섯 번째는 금융자산에 대한 높은 이해도와 보수적 운용을 한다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예금 중심 자산에서 주식이나 리츠, 채권 등 잃지 않는 투자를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고요. 또 최근에는 일부 고령층은 가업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자산을 가업 승계에 활용하는 이런 경향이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제가 일본 은퇴 부자들의 특징을 살펴보면서 재미있는 사실은 일본 상위 1%의 부자들은 자산 77%가 부동산에 투자된 것으로 나옵니다. 그 이유는 부유층에게 재산보전 수단으로 인플레이션 헤지가 된다는 것, 그리고 부동산의 기대 수익률이 낮아지고는 있지만 장기 국채 스프레드 역시 2% 차이가 나기 때문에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일본 단카이 세대가 현재 75세에 이르렀기 때문에 상속 세재산의 이점으로 절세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토지는 공시지가의 약 80% 정도로 평가되며 임차권 비율 공제가 있어서 낮은 가격으로 평가되기 때문인데요. 이처럼 자산 보존, 운용, 승계 등 모든 측면에 있어서 유용한 수단으로 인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상위 1%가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은퇴자의 나이를 분류해 본다면 일본에서도 역시 일반적으로 65세 이상을 지칭합니다. 일본 가계 총 금융자산은 24년 말 기준으로 2230조 엔, 원화로 약 2경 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중 절반을 캐시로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이와 종합연구소에 따르면은 전체 금융자산 중 51% 정도를 65세 이상이 보유하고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고령화가 일찍 시작되어서 그런지 여러 가지 제도로 은퇴자 연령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2021년 고용안정법 개정으로 70세까지 고용 연장 노력 의무가 도입되었습니다. 저도 일본 본사에 가면은 60대 후반의 직원분들이 내부 감사 일을 하시거나 client relationship manager로 활동하고 계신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은퇴자 의미를 일을 하지 않는다는 개념으로 본다면은 70세에서 75세까지로 일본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75세로 바라보냐면 2008년 후기고령자 의료보험 제도를 시행 후 의료비 자기 부담률이 69세까지는 30%, 74세까지는 20%, 75세부터는 10%를 부담하는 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실제로 75세 이상을 은퇴자로 바라보는 관점이 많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본다면은 75세 이상을 세계 2차 대전 후 1947년 그리고 1949년에 태어난 무라카미 하루키로 대표되는 전공투 세대인 단카이 세대, 그리고 65세에서 74세까지를 포스트 단카이 세대인 시라케 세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세대별로 시대별로 특징이 있지만 그들의 공통점은 일본의 고도 성장기를 경험하면서 정규직, 종신고용, 연공서열 아래 비교적 안정된 연금 복지를 확보하며 은퇴자 중 상당수가 안정적인 노후를 유지한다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일본 내각부에서 발행한 고령사회 백서 2025에 따르면은 65세에서 74세까지의 시라케 세대가 1,547만 명, 약 12.5%, 75세 이상의 단카이 세대가 2,078만 명, 16.8%에 육박하면서 전체 고령 인구가 일본 전체 인구의 30%에 육박합니다. 네, 일본 은퇴자의 약 60%에서 70%가 공적연금이 주요 수입원입니다. 이 수입원은 후생연금 혹은 국민연금을 기반으로 합니다.
여기서 일본의 연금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본은 일본의 공적연금, 즉 국민연금과 후생연금, 즉 이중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1층 국민연금은 한국으로 치면 기초연금에 해당합니다. 한국은 전액 국가 예산이지만 일본은 가입자와 국가가 함께 부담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액제로 매년 기준을 정하고 2025년 현재 월 17,510엔을 만 20세부터 60세까지 모든 사람이 외국인 포함해서 모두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 2층 후생연금은 한국의 국민연금에 해당이 되고요. 급여 생활자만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후생연금이 이제 한국의 국민연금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일본 내부에서도 연금개혁에 대한 니즈가 많이 컸었고, 2004년 고이즈미 총리 시절에 연금을 개혁하면서 한국의 연금 보험률 9%보다 많이 내는 18%를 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은 한국의 40%보다 낮은 25%에 그치고 있습니다. 즉 한국보다 연금을 적게 받지만은 더 많이 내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이런 연금 개혁을 통해서 일본 후생연금의 경우 고갈 이슈는 사실상 해소된 상태로 2115년까지도 괜찮을 것이라고 일본에서는 발표를 했습니다. 후생연금 수급자 평균이 월 평균 약 월 14만, 15만 엔 정도 받고 있고요. 국민연금은 5만 엔에서 6만 엔 정도 받고 있어서 약 20만 엔 정도로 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시라케 세대와 단카이 세대가 비교적 안정적인 소득을 바탕으로 연금 자산을 받고 있지만은 단카이 세대의 자식 세대, 즉 취업 빙하기 세대가 또 있습니다. 이들을 일본 내각부에서는 1974년생부터 1983년생까지, 그리고 일본 후생노동성의 자료를 본다면 1970년생부터 1991년생까지 인식을 합니다. 보시는 차트에서 보시는 잃어버린 20년, 즉 1990년부터 2010년까지 보이는 주식이 이렇게 쭉 하락하는 시기에 취업을 하려 했던 세대를 취업 빙하기 세대로 보시면 됩니다. 취업 빙하기 세대의 가장 피크는 동아시아 금융위기 후인 1999년도로 당시 구인 배율이 0.46까지 떨어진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고베 대지진 1995년, 그리고 1997년도에 동아시아 금융위기, 2001년도에 IT 버블 붕괴, 그리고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문에 일본 오랫동안 잃어버린 20년을 겪으면서 그 단카이 세대, 시라케 세대에 대한 혐오가 좀 큰 편입니다. 이때 비정규직으로 취업을 하면서 전전하거나 니트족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취업 빙하기 세대가 미혼자로 남게 되었고, 이때 출산율도 크게 떨어지면서 일본의 고령화 현상을 가속화시켰습니다. 이는 현재 대한민국 젊은 20, 30대가 486 세대와 어느 정도 갈등이 심화되는 것과 매우 유사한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트는 2023년과 2003년을 비교한 차트인데 20년 전임에도 불구하고 2003년에 비해서 2023년에 40대 금융자산이 500만 엔 미만인 비율이 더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취업 빙하기 세대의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시바 총리도 주거 확보, 자산 형성 등 고령기를 내다본 지원책을 지속해서 내고 있고, 2019년 아베 총리는 취업 빙하기 세대의 30만 명에 대해서 정규직 전환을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시사점은 이러한 세대 간의 갈등을 풀기 위해서 경제 성장의 이면을 성찰함과 동시에 세대별 평등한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새로운 혁신이나 성장 분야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AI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활용해서 기업 사회 전반적인 구조, 문화, 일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일본 정부는 digital transformation과 친환경 탄소 중립 사회로의 전환 촉구하는 에너지 산업의 대전환인 GX, Green Transformation이 국가 전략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이 DX와 GX 중심으로 혁신이 일어나면서 일본의 명문대학교 학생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직장이 IT tech 컨설팅 업체인 라쿠텐, 액센추어, PwC 등이 가장 탑으로 뽑혀 있는 상태이고요. 또한 일본 정부에서 금융허브를 만들겠다는 정책 아래 금융업이 많은 대학생들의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본이 몰리다 보니까 인재들도 자연스럽게 몰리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가장 연관된 부분이 창업 스타트업 부분입니다. 일본은 그동안 경제 규모에 비해서 스타트업 시장 규모가 매우 작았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2022년 기시다 총리 시절 스타트업 육성 5개년 계획을 발표하면서 2027년까지 투자 규모를 10조 엔을 늘려 스타트업 10만 개를 육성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세계 많은 VC들이 일본 투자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일본의 은퇴 부자들은 예적금의 형태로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미국과 일본의 가계금융자산 포트폴리오를 비교한 차트인데, 일본의 디플레이션 저성장기를 오랫동안 겪으면서 안정성과 유동성 그리고 일본 시스템에 대한 신뢰로 금리는 낮지만은 원금 보장이 강점이기 때문에 일본의 초저금리 상황에서도 60세 이상의 많은 분들이 예금 잔고는 지속적으로 좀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DC연금에서도 50% 이상이 예금 보험 형태로 보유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일본의 국채인데요. 안정적인 수익과 국가 보증을 바탕으로 고령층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은퇴자들에게도 적합한 고정 수익형 자산이기 때문에 10년 만기 국채 외에도 변동금리형, 물가 연동 국채 등도 많은 인기가 있습니다. 일본 가계는 과거부터 안전자산 선호가 국채, 우량공사채 등 투자 비중이 높았으나 최근 들어 고배당주, 리츠, 그리고 해외 주식, 채권 등으로 소득형 상품 투자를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세 번째는 일본 은퇴자들은 투자 신탁에서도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고령자 전용 월분배형 펀드가 인기가 있고요. 대부분 은행 우체국에서 상담 후 가입을 하고 있고, 투자 지식이 부족하더라도 고령층이 접근이 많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특히 표에서 보시는 일본 신니사 제도를 통해서 2024년에 이 제도를 시행을 했는데요. 일본 은퇴자들도 신니사 제도를 통해서 계좌를 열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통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랏 단위 100주 단위로 거래가 되고 있고, 증권 거래사가 없지만 주식 양도세가 있기 때문에 신탁과 주식을 합쳐서 1,800만 엔, 하나로 약 1억 7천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의 은퇴 고령자들도 신니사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펀드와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게 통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단카이 세대들이 일본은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일본 디플레이션으로 한마디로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지속적으로 디플레이션을 겪어온, 고통을 겪어온 국가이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주식시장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었고, 자산을 지키려는 움직임이 굉장히 강한 국가였기 때문에 안전자산이 50% 이상이 캐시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본 정부의 부채율이 200%가 넘어서 이제 그리스와 같이 일본이 곧 안 좋게 될 것이다라는 이제 평가들이 많은데, 그리스와 달리 일본은 일본 국채의 절반 이상을 국내에서 거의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퍼센테이지로 가장 많은 포션을 보면은 BOJ에서 한 50% 가지고 있고요. 일본 내에서 국채가 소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공격을 받아서 외환 위기를 겪는 일은 사실 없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국채가 만약에라도 금리가 너무 오르거나 국채 가격이 빠졌을 때 그쪽 국민들이 가난해지는 현상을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항상 저희가 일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그러면 일본 국채는 안전자산으로 일본 국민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내수 시장이 좀 망가질 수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두 번째로 일본이 망하지 않을 이유는 아까 말씀하신 와타나베 부인으로 대표되는 외환 순자산이 세계에서 가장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경상수지 흑자, 그 흑자인 이유가 그 외환 순자산에서 나오는 배당 수익과 이자 수익이 연간 4천억 달러 정도로 예상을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일본을 지속적으로 망하지 않는 국가로 갈 수 있는 버팀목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일본 국채 수익률이 최근에 30년 국채물이 3.5%가 넘었다고 해서 기사가 난 거가 큰 화제가 좀 되었는데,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비정상은 정상적으로 된다는 걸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 국채 가격이 3.5%를 찍자 이제 다시 YCC 정책을 꺼내야 되지 않냐라는 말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5%란 이율은 다른 나라 국채에 비해서도 아직은 조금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 내부적으로 소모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 예의주시는 해야 되겠지만은 일본 30년물이나 20년물의 국채 금리를 봐가면서 일본 환투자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일본 은퇴 부자 및 세대 특징에서 나타나는 일본 투자 기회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본 은퇴 부자들이 주로 투자하는 자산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